오올 원스텝 두스텝 아유 뭐하기 하고 이씨 장난감 가게는 못 참잖아 생일선물 뭐. 오올야 지금 큰 문제가 있어요 비가 기 시작했어요 No make up No make u p 자 얘들아 자 얘들아 자, 함께 e t 이 따르는 이름 맞 숨과 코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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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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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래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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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약 못난이가 있으면 예쁘게 꾸며 줘야 해 보면 알아 그 혼장이 닭 나와 대중음악박물관 도착 안 되네. 그러네. 궁금한 있어. 네. 여기 장치 중인가? 장, 그냥 여기 센서가 있어. 어 센서가 있구나. 여기. 아. 아. 오, 이렇게 발차하 뒤에 이렇게 아. 지나가면 오. 이렇게 오. 여기 걸 네. 보면 안 나요. 아, 아. 그렇구나. 음. 미국 진출 한국가지 어쩐지 힙하더라 이거 봐, 여자들 보자마자 보자. 어 다른데 싶어서 최초 미국 진출이래. 대한시스터 하아 대한 <놀람> 대한시... 대한 간지 쩐다 니지전 나이에 만져 많은 거잖아. 여보, 온라인 여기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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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여 그냥 되게 웃는 슬쩍 있는 거요 <laughs> <책이라면. 웃음> 네, 안녕하세요, 김준수입니다. 오케이. 아유, 뭐 얘기하고 있어뭘 얘기하고? 아침. 그렇게 하게 되는 노래요. 오케이. 그 다음은 정글 미디어 파크. 재밌겠다. 입장 가능 제한 시간이라는데. 왜 그런 거야? 아니 준아 이거 봐. 근데 또 일본 크리스마스 장난감 가게야. 큰일 났군. 또돈 쓰겠군. 도망쳐야 되겠어. 유리야그 갖다 나와서 사. 나와서 사도 돼. 일단 갖다 나와. <laughs> 생일 선물? 좋은데. 솔직히 크리스마스 장난감 가게는 못 참잖아. 생일 선물인 거야? 어. 틈이야? 어. 진짜로? 어. 그럼 나는 알겠어. 야. 난 그럼 네 생일 선물에 80만 원 넘게 쓰는 건데. 왜? 그런 게 있어. 왜 80만 원 넘겠어? 그런 게 있어. 또돈 썼어? 돈안 썼어. 농담하네. 돈 쓰지 마. 알겠지? 손안 썼어 응. 그게 궁금했어 응. 만들 수것 같아. 뭘로 만들어진 거 같은데 EVA폼 어? EVA폼 e v 어. A. 어. EVA 폼 어. 그게 뭐야? 저거 재질 이거 팔아먹기 전에 이 종이가 열어 난 힘들지 생각하고. 이제 그거에 음. 더블 초콜라에 놓고는 더블 바닐라로 네 해. 맞죠? 음. 응. 언니 더블 바닐라. 더블 초코 아닌데. 무슨. 더블 바닐라. 아, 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<laughs> 친 거야, 저거 어? 여기 또 체인다 이천에서 꽃을 응. 만들 일이 너무 많아 근데 저거 재질은 EVA용 응. 그래서 만들 수 있을 것 같다고? 응. 저렇게 큰 거를? 그래서 어. 만들 거야? 만들어봤어 저만큼까지는 아니지만 저거 반만큼 되는 거 이것도 EVA용이야? 여긴 맨날? 방수점 근데 그런 거 제일 잘하는 거 신기하다 너무 많이 사봐서